이른 아침, 머나먼 섬길로 향하는 발걸음을 재촉하는 곳.
어야, 못 가? 아니, 날씨가 좀 묻혔다고 그러는데 차가 물었습니다.
날씨 때문에 못 들어왔어요. 있다고 해야지.
예.
하루에 단 한 번, 바다가 허락하여야만 열리는 뱃길이 있습니다.
예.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뱃길이자 서른두 개의 섬을 이어주는 유일한 끈.
진도 조도면 일대를 대충 거쳐서 서거차까지 들어갑니다.
서거차까지.
예.
시간은 몇 시간?
시간은 지금 한 여덟 시 한 오십 분에서 아홉 시간 정도 걸립니다.
아름다운 뱃길을 따라 이야기가 흐르는 곳, 서거차도입니다. 섬으로 가는 길은 부산하기만 합니다.
섬사랑 십오 감도 있습니까? 네, 섬사랑 십 호 말씀하십시오. 그럼 여기요 지금 다리 통과했으니까 보고 드릴게요.
섬과 뭍을 연결하는 일은 쉽지만은 않습니다.
기항지가 많다 해도 열 손가락 안에 드는데 이건 뭐 삼십 군데가 넘어놓으니까 참 힘들고 좀 애로점이 많습니다.
짧게는 한 시간, 길게는 열한 시간 바다 위에서 보내는 고된 여정. 기나긴 여정은 선장뿐 아니라 손님들에게도 역시 고된 여정인데요. 섬사랑 십 호를 이용하는 주손님은 육지에서의 일을 마치고 먼 바다로 나갔던 배들이 항구로 들어오듯 다시 섬으로 돌아오는 섬의 주인들입니다.
대사친데 왔다가 병원에도 가고 이제 여러 가지 고기도 그냥 사고 가고.
들어가면 혼자 살고 나 나오면 무인도고.
혼자 사세요? 몇 가구 있습니까? 소성남도가?
아, 가구수는 저 있어도 사람이 안 살아 지금. 이제 봄, 요즘 봄 되면 들어오고.
아, 겨울에는 사람이 없고.
여름에, 여름에는, 여름에는 미역할 때 들어오고.
아,
미역 해갖고 나가버리고. 야, 나는 거기 낚시하니까 그가 자주 있고.
아, 어르신은 그래서 낚시하신다고?
음, 겨울에는 나와보고.
서거차도 뱃길 칠십칠 킬로미터. 차로는 두 시간 거리지만 천천히 흘러가는 서거차도 뱃길.
점심을 각자 집에서 준비해 가지고 와야 됩니다. 그전에는 배가 배에서 밥도 해서 팔고 옛날에는 이 배들은 그런 것이 없어요. 사람도 적게 다니고 사람이 선원이 적으니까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음료수 한 잔도 사 먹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게 느리게 흐르는 이곳엔 세월의 시간마저 이겨낸 섬 사람들의 희, 노, 애, 락. 그 시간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이 배가 더 편해요?
누워서도 가고 <laughs> 자고도 가고.
그러면 저기 그 진도에서 들어간 배는 별로 편하지가 않아요?
아, 여기서 목포에서 또 차 타고 또 철부선 타고 또 그 섬마을이라 또 그 여기 배 타고 또 들어가요. 우리 집 들어가려면. 그래서.
세월이 흘러 배 모양이 달라지고 속도가 빨라지긴 했지만 여전히 세월을 버티고 서 있는 섬들처럼 육십 년 전의 뱃길 그대로입니다. 긴 세월 이 느린 배엔 모든 것이 아련한 추억으로 녹아 있습니다.
제가 이 학창 시절에 에, 그때는 여객선이 없고 풍선으로만 음, 함선으로만 다녔기 때문에 물때대로 댕기다가 그 섬에 들여서 반찬도 얻어서 밥도 해 먹고 거기서 또 밥도 사 먹고 그래서 우리 고향 거차도까지 가려면 한 일주일까지 걸릴 때가 있었어요.
아, 돛단배로요?
예, 예.
아이고.
그 물때대로만 가니까. 그러면 집에 가서 이제 겨울철에는 이 찬물도 못 마시고 따뜻한 물도 못 마시고 이가 얼마나 이렇게 때려 먹어버렸는가. 마스크를 썼어도 <laughs> 추워가지고 도저히 입이 안 벌어져.
한때는 험하고 고되었던 이 길은 이제 관광객들에겐 여정을 즐겁게 하는 아름다운 뱃길이자 섬 사람들의 삶이 녹아있는 삶의 터전.
바다에서 섬, 섬 사이로 이어진 이 길이 바로 섬의 생명줄입니다.
쌀만 사다 놓으면 물만 빠지면은 시장 보러 가고, 아, 부지런하면 어? 물 빠져서 좀 갯가에 가면은 없는 거 없지 반찬이 참 음, 그렇게 부지런하면 그렇게 먹고 살 수 있고 그러는데 이제 나이 먹어갖고 뭐 해 먹을 것은 없고 뭐 도시 간다 해도 그 아파트 사놓으면 뭐, 뭐 토끼장미로 아파트 안에 가만 있으면 참 너무나 또 깝깝하고 그런 이 섬이 아, 좋아요.
관매도를 지나 마지막 손님을 태우고 달리는 섬사랑 십 호. 뱃길 마지막 서거차도에 닿습니다. 웃음과 눈물, 그리고 인생 이야기는 섬사랑 십 호에서 마지막 종착역 서거차도로 흐릅니다. 갯길 마지막에 아련히 자리 잡은 바다 위의 보물섬 서거차도.
예, 우리 거차도는 예, 청정해역이고 물빨이 세기 때문에 해초가 예, 전국에서 최고입니다. 해초는 전국의 최고고, 또 우리 거차도는 제일 남쪽에 이렇게 위치하다 보니까 바람이 거세고 해풍이 심해서 이 쑥 같은 것이 딴 지역보다 더 향이 더 좋습니다.
건강한 바다를 품고 있어 사철 섬이 내어준 풍성함이 있고 유난히 푸른 빛을 자랑하고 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서거차도 바다 위에는 보석처럼 박힌 섬들이 쪽빛 바다와 어우러져 찾는 이들의 발걸음을 붙잡아 둡니다.
어, 제가 저 몇 년 전에 이 섬에 너무 아름다운 모습에 반해가지고 어, 귀촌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어디서 사시다 오셨어요? 제가 저 전남 나주에, 나주시에 살다가 에, 바다를 너무 좋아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또 이곳까지 오게 됐습니다.
섬을 지키는 이들의 하루가 저뭅니다.
이제 무트로 떠나는 이들이 많아지면서 다른 섬에서는 좀처럼 듣기 어려웠던 아이들의 웃음소리. 이곳 서거차도에선 학교를 향하는 아이들의 활기찬 발걸음이 고요한 섬마을을 깨웁니다.
체육을. 체육하는 제일 좋아요. 여기 마당에서 체육하거든요.
음, 체육회?
네, 여기 마당에서.
마당에서?
네, 마당에서 체육해요.
음.
척박한 땅으로 스스로 섬을 일구며 살아야 했던 사람들.
내가 가면 시골에서 못할까?
그렇게 부지런히 서거차도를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잊어버렸어. 또가리 풀다가. 쑥 부침개도 해먹고 번데기도 해먹고 쑥국도 끓여 먹고 액기스 하면 진짜로 좋았어.
응, 한 주부터 갖고.
이런 양념한데 액기스 해갖고 탁 쳐서 이렇게 설탕 치지 마. 그러면 진짜 냄새도 한국에 좋고.
한 뼘의 논을 가질 수 없었던 섬 사람들에게 쑥은 쌀이고 보리였습니다. 한때는 섬 사람들의 값진 결실이었지만 높아진 운반비에 이젠 걱정거리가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문제 된 사람 이것을 장마천이 좋게 기양도 배도 되는데 그런다 해도
너무 가깝게 한 것 아니야?
이것을 팔로 하게 이 배를 저 먹고서 댕긴 배를 이용해 줘야 된다니까요. 그래야 어떻게 요 노인네들이 이런 것이라도 해서 돈을 벌 저거 용돈이라도 다 하고 시골에서 살게. 이거 배 사정, 사정이 나빠갖고 이거 쑥이 늙어가도 못하고 못 팔려고 안 될게 못하고 있잖아.
다 늙어버렸지. 이것을 손으로 이렇게 또 낫으로 빌갖고 앉아서 이렇게 해도 못 해먹고 이라요 이것을.
돈 이렇게 많이 깔리는가 보시오. 그 아니 배가 없게 일하라고 일하고
고되고 힘들지만 그만큼 값진 희망을 선물하는데요.
묵고 하자. 배고픈데 묵고. 얼른 와서 잡수가셔.
땀을 흘리고 공들인 만큼 다시 돌려줄 것을 믿고 오늘을 온전히 던지고 희망을 짜며 또다시 내일을 준비합니다.
이 쑥이 참말로 우리 마을에는 오염도 없고 뭐시기 해풍도 심해서 참말로 건강에 좋습니다. 쑥범벅 해 먹어도 좋고 부침개 해 먹어도 좋고 쑥국길 해 먹어도 좋고.
진도군 저도면 서거차 머래미
고생들 하십니다.
예.
쑥버물 쑥버물 잡수쇼.
우리 건배합시다. 건배. 건배.
천혜의 자연을 품고 넉넉한 바다를 닮아 소박하지만 넉넉한 인심이 그대로 살아 숨쉬는 곳. 진한 섬사람들의 이야기가 오는 섬사랑 십 호가 전해주는 서거차도 뱃길 이야기입니다.